이제 오늘의 본문을 가지고 열매로 알리라 라고 하는 주제로 이제 몇 주간 이 말씀을 좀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이 바울이 쓰고 있는 이 갈라디아서는 우리가 잘 알듯 비교적 짧은 서신서에 속합니다. 기독교의 삶과 짧은 서신에 속하지만 이 갈라디아서는 기독교의 삶과 사상에 큰 영향을 끼쳤고 지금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 짧은 편지에서 단호하게 그리스도인의 삶은 처음부터 끝까지 복음이라는 진리를 던지고 있습니다. 딱 한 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복음이다. 복음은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통과해야 할 관문이며 동시에 그 천국의 일원이 살아가는 삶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가끔 여러분들이 복음, 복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살아가고 있는 그 자체가 바로 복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복음은 그리스도께서 사람과 교회 공동체들을 변화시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바울은 복음은 비신자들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뿐만 아니라 신자에게도 역시 복음만이 절실하다라고 강조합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잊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이 예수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나에게는 복음이 그렇게 필요하다라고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바울 사도가 던져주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의 제자인 당신이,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 당신이어야말로 복음이 절실히 필요한 사람이다. 바울은 복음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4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복음이 무엇인가? 바울 사도는 그것을 한 단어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건 대신함입니다. 복음은 대신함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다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고 있는 대신함의 의미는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표로서 우리의 처지를 실제로 담당했으며 우리의 무책임, 약자의 압제에 참여한 우리의 공범성, 그리고 우리의 모든 개인적 실패를 대신하여 책임 맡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을 대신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의 대신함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죄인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도 없었고 그리고 전혀 구하려고 하는 마음도 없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우리가 영적으로 무력해지고 무감각해지고 교만해져 있는 우리가 죄된 상태를 깨닫지 못하고 스스로 구원을 얻을 수 없는 우리를 위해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의 제물로 보내셨다. 바로 이것이 복음이다. 바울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무엇이라 고백합니까? 영광이 오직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복음을 통하여 죄된 자들이 자유함을 얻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복음으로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성장한다, 그렇게 이야기하며 본문 5장에 매우 중요한 이야기들을 계속 반복하는데요. 갈라디아서 5장 16절의 말씀 여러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바울 사도는 복음 가운데 있는 믿음의 백성들에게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구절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한 가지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거주하시는 성령님께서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열망과 갈망을 아주 강력하게 가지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열망이 아니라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뜨거운 열망을 가지고 일하고 계시다라고 말합니다. 17절에도 이렇게 말하죠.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성령이 무엇을 거스립니까? 우리의 육체를 거스립니다. 성령께서 열정적으로 갈망하시는 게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시며 그리고 그 백성들이 열정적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경배를 올려드리기를 갈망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갈망하고 있는 딱 한 가지는 우리가 그 태초 때부터 지음받았을 때 모든 믿는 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하여 지음을 받았다라고 하는 성도의 거룩한 본분, 그 본분을 지키기 위하여 성령께서 믿는 자들의 마음 안에서 날마다 역사하시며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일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그 성령께서 뜨거운 열망으로 우리 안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역사하셔서 복음을 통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드러내신다라고 말합니다. 복음은 딱 한 가지만을 드러냅니다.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심을 통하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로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복음 안에서 성령의 뿌리 내려 살아갈 때, 더불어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열심히 뜨거움으로 갈망하시며 일하실 때 우리의 삶은 어떤 변화가 있는가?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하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성령의 열망, 성령님께서 믿는 자들 안에서 역사하실 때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명확한 성령의 열매가 드러난다. 바로 성령의 열매라는 것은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낮추고 고개를 숙이고 겸손해져서 성령의 열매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것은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뜨거운 열정과 갈망함으로 일하셔서 믿는 자들의 삶에 이 놀라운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은 삶의 열매를 맺는 자라는 겁니다. 먼저 이것이 주는 의미들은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복음 안에서 날마다 성장할 수밖에 없다. 살아있는 것은 성장함을 통하여 자신의 살아있음을 증명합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다라는 것의 증거는 바로 우리가 자라남을 통하여 증거되어지는 것입니다. 더불어 그 성장함이 있을 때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의 제자들이라고 말하고 복음을 믿고 따른다라고 하는 자들에게는 성령의 열매가 무럭무럭 자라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 자라남을 통해 성령께서 하나님의 자녀 안에 거하시는지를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무엇으로 통해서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열매 맺게 하시는 그 성령의 열매를 통하여 믿는 자들이 증명되어지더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아름다운 성령의 일하심, 성령의 열매 중에 임직식을 앞두고 다시 한번 충성에 대한 의미를 기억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토요일 섬기는 일꾼을 세우는 임직식을 합니다. 이것은 몇 사람들에게 부여되어진 직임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있는 교회 공동체의 모든 구성원들의 부르심입니다. 우리는 충성을 생각할 때 어떠한 행동을 이야기할 때 많습니다. 만일 우리가 열매로 알리라라고 이야기할 때 단순히 어떤 사람의 행동의 모양을 이야기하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충성입니까? 그것은 헌신의 모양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에게 우리의 마음을 전적으로 내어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충성입니다. 우리는 마음 없이도 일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하물며 우리가 가면을 얼마나 자주 쓰는지 사람들에게 미움과 불편함을 주지도 않고 사람들 얼굴 앞에서 함께 웃고 그리고 즐길 수 있는 자들입니다. 마음은 동하지 않지만 충분히 그렇게 살 수 있는 자들입니다. 만일 마음은 흡족하지 않고 마음은 따라가지 않는데 겉으로 그렇게 한다. 그건 가짜입니다. 가식입니다. 거짓입니다. 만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리스도에게 충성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마음이 동하지 않는다? 그는 가짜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충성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어떠한 직임을 갖는 것이 아닙니다. 서리 집사를 갖고 안수 집사, 장로, 목사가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충성은 평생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자들입니다. 지금 한국 교회 중에 대형 교회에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직도 이러한 직분, 임직에 대한 간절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정확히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문득 보면 큰 데일수록 사람이 많이 모인 곳일수록 간절함이 있어 보인다. 그런데 그 간절함이, 제가 이야기하는 간절함이 굳이 좋은 의미는 아닙니다. 그런데 작은 교회로 갈수록 직분에 대한 간절함이 어떠한 의미인지는 모르는데 큰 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 간절함의 모습조차도 보이지 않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우리에게 굳이 직분이라는 말이 부담스럽습니다. 여러분들이 늘 하는 얘기가 직분 받지 않아도 잘 섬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직분을 안 받고도 자신이 원하는 신앙의 기준을 따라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습니다. 누가 뭐라 그러겠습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 중에 혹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가? 그것은 교회에 실망했기 때문이고 목회자들에게 실망했고 믿음의 선배들인 장로, 안수, 집사, 권사들에게서 실망했던 것 때문이다. 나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열심히 그냥 일하고 섬기고 나는 주님만을 따르겠다. 저는 그들의 이야기가 틀리다라고 반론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들의 이야기하는 대부분은 거의 정확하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라고 해서 교회가 더럽고 그리고 주님의 교회가 소망이 없다, 이렇게 동조할 수는 없습니다. 몇 사람의 잘못된 것, 과거 역사 가운데 잘못되어진 인간의 추악함이 드러난다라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피값으로 사신 교회가 소망이 없고 그런 교회에 몸담고 있는 내 자신이 저주스럽다라고 하는 그 말도 안 되는 변명은 한낱 세상의 쓰레기와 다를 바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우리는 타인의 신앙을 따라 우리의 믿음이 좌우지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 신앙이라는 것은 원래 없었습니다. 사람 때문에요? 교회 때문에요? 목사 때문에요? 장로 권사 때문에 교회를 못 다니겠다고요? 아니요. 원래 그런 신앙 믿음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건 당신들이 만들어낸 비겁한 변명일 뿐입니다. 조금 더 그리스도에게서 편해지려고 했던 우리의 변명이 만들어낸 것일 뿐입니다. 그것을 믿음이라고 이야기하고 그것을 정의롭다고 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천만에요. 그런 믿음은 원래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것은 믿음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진 적도 없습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위하여 절망에 빠져있는 죽음 가운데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대속함, 그 대속함의 은혜를 경험했던 우리는 그때부터 더 이상 내 육신이, 더 이상 내 자신이 육신의 소욕을 따르지 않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기로 작정했고 이미 그때부터 마음을 그리스도에게 충성함으로 드렸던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람 때문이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교회에서 행동하고 있는 몇 가지의 정치적인 문제 때문이라고요. 천만에요. 그런 것은 원래 존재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그것을 만들어냈던 자들은 늘 언제나 교회에서 한낱 자신들의 머리와 경험을 내세웠던 사람들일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들입니다. 그 하나님께 충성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의 공동체인 교회와 가정, 그리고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신실하게 충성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복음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 그리스도에게 충성하는 것이 바로 합당한 복음에 거하는 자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 충성은 가장 먼저 하나님에게 날마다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순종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또한 그 충성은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는 교회 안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저에게 충성해야 될 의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당연합니다. 그렇기에 저 때문에 시험이 들고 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그것조차도 여러분의 연약함일 수 있습니다. 또한 저의 연약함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숨을 쉬고 이 땅에 주어져 있는 이유는 단 한 가지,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다른 것이 내 마음을 넘어오지 못하고 틈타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충성, 그 충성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의 간절함이 묻어있는 기도를 여러분은 기억하실 겁니다. 특별히 겟세마네의 기도를 기억하실 것이죠. 주님은 그곳에서 기도하실 때 자신을 한없이 버리시고 비우셨습니다. 그리고 오직 자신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 뜻으로 자신의 마음을 한없이 채우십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십니다. 이사야 53장 3절에는 그런 주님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기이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우리 주님의 하나님에 대한 충성의 모습을 여러분은 지금 이 구절을 통해 보고 계십니다. 아니, 이사야 53장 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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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절을 계속 읽어보면 우리 주님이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우리를 위해 대속하셨는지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그의 마지막 모습을 통하여 예수의 제자들에게 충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그의 모든 것으로 더불어 그의 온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 앞에 승복했습니다. 비록 채찍에 맞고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제자들에게 배신을 당하면서까지도 주님은 하나님의 뜻 앞에 승복하고 순종하고 충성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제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 누가 배신을 해서 예수를 못 믿고 예수에게 충성을 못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나를 배신하도, 누가 나를 욕하더라도, 내 마음에 불을 던져놓는 일을 하더라도 주님에게 승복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충성이고 그 충성의 열매를 맺는 자들의 삶을 통하여 아, 저 사람은 성령 하나님의 뜨거운 열심이 일하시는 믿음의 사람임을 우리는 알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누구에게 충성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누구에게 충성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누구에게 마음을 드리고 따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혹 여러분들은 여론을 형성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교회를 위한다라는 마음으로 사람들의 마음에 이간질을 혹하진 않습니까? 그런데 묻습니다. 당신은 누구에게 충성하는 자입니까? 당신은 누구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교회를 다니는 자이고 당신은 누구를 쫓아 살기에 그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까? 충성? 진짜 하나님께 충성합니까? 그렇다면 명확한 당신의 삶으로, 아니 진짜 복음을 믿는다라고 하면 오늘 충성의 열매가 맺혀지고 한없이 주님처럼 자기 자신을 드렸던 주님처럼 그렇게 살아갈 때 그것이 바로 진짜 그리스도인임을 잊지 마십시오. 연약하다, 부족하다, 그게 겸손처럼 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교만처럼 들립니다. 내가 잘 몰라서, 내가 부족하고 말씀은 잘 모르지만 이런 것 아닌가, 그게 좋은 말이 아니라 교만처럼 들린단 말입니다.
모르는 자는 말할 수 없습니다. 성령께 충성하고 있는 자들은 그들의 삶에 말이 아니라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입니다. 예수의 제자는 성령의 열매를 충성만 못 맺고 다른 것은 다 맺는다. 그런 거 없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우리가 충성된 예수의 제자로 더욱 자라 우리의 십자가를 지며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열렬히 갈망하시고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충성이 중요한 줄 아십니까? 주님의 충성이 있는 곳에 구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왜 믿음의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충성이 중요한 줄 아십니까? 그 충성이 있는 성도들을 통하여 바로 생명의 새싹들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충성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오는 토요일 임직받는 여러분, 작은 교회에서의 직분이 누구에게 자랑할 만한 것은 못 되겠지만 그게 혹이라도 내 신앙생활에 이 정도 신앙생활을 했으니 하나의 자랑거리가 되어진다면 그것은 이미 당신에게 죄의 쇠사슬이 될 뿐입니다. 충성, 당신들의 충성을 통하여 한 영혼이 살아나고 생명이 살아나는 것, 그것만을 잊기를 기도하십시오. 그저 충성된 자들이라는 것이 그저 교회에 와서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그런 것으로 정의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 세우려고 굳이 돈을 들이고 시간을 들이고 그렇게 해서 사람 세우지 않습니다. 청소할 것 같으면 청소 용역을 부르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걸 왜 임직자를 세워 청소를 하려 합니까? 진짜 충성스러운 임직자를 세우는 것은 교회를 교회답게, 예수의 제자를 제자답게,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세우는 겁니다. 당연히 청소도 하시겠죠. 설거지도 하시겠죠. 다른 교회의 중요한 사역의 직분도 맡으시겠죠. 그런데 그것이 온전한 헌신이어야 됩니다. 가끔 옛날에는 그랬습니다. 겨울 공동의회가 오면 한결같이 목사님께서 나에게 어떠한 직분을 주실까, 어떠한 사역을 맡기실까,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저는 임직자들이 그런 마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왜냐 그러면 그건 목사에게 충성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 앞에서 그래도 연약한 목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믿는 순수한 신앙 때문 아닙니까?
내가 이것을 하고 싶다. 그러면 가장 좋은 건 진짜 열심히 하면 됩니다. 그렇죠? 하고 싶은 것 하면 되게 좋은 겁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가 그런 일들에 발을 빼거나 발을 빼면서 다른 소리를 하는 것은, 그것은 이미 그 자리가 본래의 의미를 떠나간 자리임을 꼭 기억하십시오. 충성은 언제까지 합니까? 힘 있을 때까지 합니다. 그렇죠? 충성할 수 없을 때는 기쁨으로 내려놓으면 되는 겁니다. 무엇이든지 죽을 때까지 가지고 가려고 하는 그 이상한 것들은 버리십시오. 여러분, 이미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아름다운 이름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의 제자, 그리스도인, 성도라는 이름일 것입니다. 마지막에 하나님이 저를 부르셔도 목사 채병욱이라고 부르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작 저의 죽음 앞에서 목사 채병욱이 죽었다라고 이야기하겠지만 하나님은 그의 아들을 부르실 뿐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아름다운 이름은 예수의 제자입니다. 오직 마음을 주님께 드리십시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 깊이 여러분의 마음의 뿌리를 내리십시오. 그때 성령의 열매들이 무르익어 그 열매를 통하여 귀한 그리스도만이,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고, 그리고 그 영광 받으시는 그 자리에는 믿음의 역사가 날마다 새로이 쓰여질 것입니다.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저와 여러분, 충성되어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할까요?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것은 주의 은혜입니다. 주의 은혜로 감당할 수 없는 직분을 받았고 주의 은혜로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되죠. 하나님의 은혜. 오늘도 여러분을 향하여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그 은혜. 여러분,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평생토록 십자가의 주님의 대속함을 통하여 성령의 열매를 마음껏 맺으며 살아가는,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온전히 주어진 삶과 교회와 가정과 직장과 기업과 나라와 민족을 통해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 충성된 백성 되어지겠다라는 마음으로 우리 찬양을 함께 믿음으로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주의 은혜로, 오직 주의 은혜로 지금 여기 서 있네.
한없는 경배, 한없는 찬양, 내 영혼 예배 드리네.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의 그네, 십자가 고통 이기신 주님 그네 어찌 주리 주네 날 채우시네, 주네 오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은 주은혜 날 채우시네. 주네 날 채우시네. 주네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잠시 시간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